안녕하세요. 디자인 클래스의 아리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했을 때 나오는 이 박스에서 네 번째 줄에 있는 네 가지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선 자르기, 선 연결, 패턴 떼어내기, 대칭선 보며 수정, 그리고 모서리, 이렇게 네 가지 기능입니다. 네 번째 줄의 첫 번째 칸, 선 자르기 연결입니다. 단축키는 Z입니다. 이 선 자르기는 말 그대로 디자인선을 자르는 기능인데요. 패턴을 그리면서 이 선분을 잘라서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허리 라인이 있는데 허리 라인 기준으로 자르고 싶다라면 자르려는 선분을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고 자르려는 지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지금 가이드라인이 있는 부분은 교차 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빨간 점이 표시가 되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빨간 점이 표시가 됩니다. 원하시는 부분에 가까이 다가가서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지금 잘려져 있는 부분 보이시죠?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분을 선택한 다음에 선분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치수창이 나오는데요. 길이 기준으로 해서 원하시는 위치를 선택을 하면 그 위치에 잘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선분을 다시 하나로 합치고 싶다면 클릭 혹은 드래그해서 전체가 선택이 됐죠. 그 다음에 빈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하나의 선분으로 합쳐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분을 선택을 하고 원하는 위치를 클릭, 클릭. 치수창 나오면 원하시는 치수를 입력해도 되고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 선분을 모두 하나로 합칠 때는 드래그 혹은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이렇게 하나로 선택이 됩니다. 클릭, 클릭 이렇게 잘려진 거 보이시죠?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그러면 이렇게 하나로 다시 합쳐집니다. 이 기능은 여러 군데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저는 이 암홀 라인에서 너치점 기준으로 잘라서 패턴을 그릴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원하시는 치수를 입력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너치점이 이 정도였다라면 여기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잘려지게 됩니다. 다시 합치는 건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이렇게 합쳐지게 됩니다. 이 기능은 다트를 회전할 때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다트를 회전해 볼까요? 우리가 배웠던 연필 그리기 툴로 적당한 위치에 선을 그려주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할 수가 없어요. 회전을 하면 아래에 있는 선분까지 다 따라가기 때문에 이렇게는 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선 자르기 기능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선 자르기를 선택을 해서 왼쪽으로 선분을 선택하고 이 교차점에 가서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잘려지게 됩니다. 선 회전을 통해서 드래그를 해서 이 부분까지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이 중심점 기준으로 이동할 거니까 중심점을 클릭하고 어깨 끝점까지 클릭해서 클릭을 하면 지금 이 부분만 이동이 됐죠. 아래는 그대로 남아있고 그럼 이 나머지 부분이 다트 양이 됩니다. 다음은 패턴 떼어내기라는 기능인데요. 단축키는 W입니다. 전체를 드래그해서 회색 바탕으로 변경이 되면 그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패턴으로 변경이 되는데요. 이 파란색 선이 그려져 있는 상태는 패턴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손바닥 모양의 패턴 이동이라는 아이콘을 선택하시거나 이 패턴 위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손바닥 모양의 아이콘으로 바뀌게 되고 이렇게 패턴을 옮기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내부 선분을 같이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체를 드래그해서 가져올 수도 있겠지만 특정 부분만 이 안에 있는 내부 선분만 가져오고 싶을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패턴의 겉부분을 선택을 하고 회색으로 선택이 된 영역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게 되는데요. 이때 내부 선분을 선택을 하면 그 내부 선분도 그대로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이제 패턴이 되었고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패턴을 이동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한 번 더 눌러줘야 결정이 됩니다. 패턴이 보시면 안에 내부 선분까지 같이 다 따라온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소매에 이런 선이 있다고 할 때 이 선도 같이 패턴으로 가져가 볼게요. 선분을 선택을 해서 회색으로 영역 지정이 되면 드래그해서 혹은 선택해서 이렇게 내부 선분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패턴을 이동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다 끝났습니다. 다음은 대칭선 보며 수정입니다. 대칭선 보며 수정은 단축키 M입니다. 대칭선 보며 수정이라는 아이콘은 이 그림을 보면 특정 선분을 기준으로 펼쳐서 보는 기능입니다. 칼라를 그린다거나 tailored 자켓 등을 그릴 때 많이 이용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앞목선을 그릴 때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디자인 라인에서 기준이 될 선분을 선택을 하고 점선이 보이시죠? 점선을 기준으로 펼칠 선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형광 연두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 선분이 양쪽 다 선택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모양이 되도록 반대쪽을 보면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양쪽을 보면서 곡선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 수정이 됐다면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수정이 되는데요. 뒷목도 펼쳐서 볼까요? 이 선분을 기준으로 클릭을 하면 연두색 오른쪽에 보이시죠? 한 번 더 오른쪽 클릭하면 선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쪽 선분에서 수정을 해볼게요. 한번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서 수정을 합니다. 네, 이때 양쪽 화면을 잘 보면서 수정을 해야겠죠. 수정이 다 됐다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대칭선 보며 수정이라는 툴은 다음번에 칼라를 그리게 될 때, tailored 자켓을 그릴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줄 끝에 있는 모서리 단축키는 V입니다. 이 모서리는 그리기 툴에 있는 기능과 비슷한데요. 일단 제가 선분을 몇 가지 그려볼게요.
선분이 여러 가지 있을 때 이렇게 연필로 드래그를 해서 우클릭을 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모서리에 있는 기능이 그와 비슷합니다. 클릭을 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 비어있는 공간도 마찬가지인데요. 클릭하기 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어떤 모양인지 빨간색으로 보여주는데요. 여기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모양이 바뀝니다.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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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 부분을 선택해 볼까요? 그러면 지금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보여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비어있는 공간을 다 채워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기 툴로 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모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툴 중에서 편하신 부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5번째 줄 이 네 가지 기능과 이 박스 안에 툴을 추가하고 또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기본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이라든지 이 왼쪽에 있는 다양한 다른 기능들을 설명을 드리고 그레이딩 할 때 많이 사용하는 기능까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이 끝나면 패턴을 같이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딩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